저희가 다녀온 실버타운은 교통, 자연, 의료시설 삼박자가 골고루 갖춰진 곳입니다.
어.
자, 그런 곳이 있어요. 건강이 걱정인 시니어를 위한 건강 실버타운 두 번째는 어떤 곳일지 빨리 만나볼까요?
소영 씨, 아니 뭐 어디 유에프오라도 나왔어요. 뭐 왜 이래요?
유에프오라뇨.
근데 어딜 보고 계시는데?
끝까지 보세요. 어! 어머, 공빠님 어디서 나오신 거예요?
왜 이렇게 두리번거리고 계세요?
아니, 저희 실버타운 공부해야 되는데 왜 병원 앞에 온 거예요? 헉, 혹시 공빠님, 잠깐만. 헉, 어머, 어디 아프신 거 아니에요?
왜?
큰일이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어우.
오늘 우리가 소개할 실버타운이 큰 대학병원과 딱 붙어있는 그런 곳입니다.
대학병원가 딱 붙어 있다. 어머, 너무 좋은데요?
몸을 이렇게 살짝만 돌려서 방향을 바꿔주면 보이는 저곳이 오늘 저희가 갈 실버타운입니다.
오?
아니 얼마나 가깝길래요?
특이하게도 이곳은 대학병원과 실버타운이 같은 재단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약 천 개의 병상이 있는 규모 있는 종합병원이죠.
와, 크네요.
우리가 나이 들어보면 알게 되는데요. 사는 곳 근처에 이렇게 큰 병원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든든한지
저희 엄마도 집 앞에 작은 병원만 생겨도 정말 마음에 안심이 생긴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이 이렇게 병원 규모와 안심의 크기는 정비례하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아니 뭐 좋은 건 알겠는데요. 저희가 실버타운 투어를 하는데 지금 병원 투어를 하시는 거예요?
아유, 끝까지 보시면 압니다. 어? 끝까지 끝이 아니에요. 어, 여기는 무슨 그냥 통로 같은데.
이 선이 보이시죠?
네.
여기를 경계로 병원과 실버타운이 나뉘는 겁니다.
오.
약간 국경선 같은데요?
아.
이쪽은 병원, 이쪽은 실버타운.
어.
아, 이쪽은 병원, 이쪽은 실버타운.
우와.
이 선을 경계로 병원, 실버타운.
응.
실버타운, 병원.
병원, 실버타운.
<laughs>
병원, 실버타운. 병원,
아, 달릴까 말까.
공파님, 왜 점점 꽁트가 느세요? 우리 실버타운 가야 해요. 가시죠. Go go go!
병원, 실버타운.
실버타운.
아니 그만하세요.
병원, 실버타운.
실버타운. 아니, 박자가 왜 그래요?
<laughs> 아, 이게 무슨 활동들 하시는가 봐요.
그러니까요. 살짝 봐볼까요?
네.
여긴 어디예요?
어, 여긴 어디예요? 수업 중인 것 같은데.
아, 여기 보니까 오늘 수요일인데 시니어 워킹.
어.
워킹?
워킹 걷는 거예요?
네. 워킹이면 약간 모델 워킹처럼 빠바 빠바바바바바
음. 음.
아,
오, 네.
어머. 들어가 보실까요?
자, 왼발부터 한번 걸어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왼발. 하나,
안녕하세요.
수업 중인데 죄송합니다.
둘, 셋,
아, 네, 안녕하세요.
공빠입니다.
안녕하세요.
넷.
개그우먼 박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이거 지금 보니까 시니어 워킹이라고 했는데 혹시 모델 워킹 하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네.
모델 워킹은 아니고요. 이제 어르신들의 무너진 신체 밸런스를 향상시켜줄 수 있는 운동이에요.
주로 우리 어르신들이 근육이 약해지니까 이렇게 꾸준히 운동을 하시면 훨씬 더 근력이 생겨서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네.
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아, 혹시 이 시니어 워킹은 배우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아, 여기 들어온 지 지금 이 년이 넘었는데 아파서 여기 왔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아파서 여기를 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시니어 운동하고 요가하고 뭐 워킹하고 하니까 참 좋아요.
예.
기분도 향상되고 활력이 넘쳐나고 아주 기분이 오케이예요.
오케이.
오케이.
정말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어머니 텐션만 봐도 얼마나 기분이 좋으신지 알 것 같은데.
어머님, 그러면 이 좋은 시니어 워킹을 저희가 함께 배워봐도 될까요?
저희도 직접 배워보고 왔습니다. 저도 궁금한데요.
걷기의 기본 자세부터 한번 배워볼 건데요.
네.
왼발부터 시작되게 한번 걸어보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냥 걷기만 하는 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둘. 제자리 걷기만 해도 심폐지구력이 향상이 돼요.
네.
중요한 거는 무릎이 위로 올라갔다 내려와야지 걷기의
음.
아, 힘차게.
기본 자세예요.
네.
오.
무릎이 어느 정도 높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동작은 양쪽의 핸들, 손잡이 부분을 잡아주시고 안으로 살짝씩 힘을 주어서 눌러주시기만 하면 되세요. 자, 집에 이렇게 필라테스 링이 없으시는 분들은 수건을 길게 만드셔서 양쪽 끝에 조금을 남기고 잡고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머니 운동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막 바들바들 떨리시는데요. <laughs>
아니, 저게 힘든가요?
어, 힘드시죠?
진짜 힘들어요. 와. 야, 이거 진짜 힘든데요?
이거는. <laughs> 네, 어머니들은 오랫동안 하셔가지고 이 정도 운동은 괜찮으실
예.
아우, 대단하시네요.
것 같습니다.
어머니들 최고 최고, 와. 저희는 몇 번 하지도 않았는데 이마에 땀이 나더라고요.
두 번째 동작은 뒤쪽으로 팔을 뻗었다 내려주시는 동작인데요. 관절의 유연성을 도와주는 운동이에요.
여러분도 따라해 보세요. 동작이 간단해서 집에서 시간 날 때마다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이때 허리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앞으로 보시면서 진행하시는 게 좋으세요.
특히 제자리에서 하는 걷기 운동이라서 위험하지 않고요.
자, 뒤로 하나, 둘, 셋,
또 무릎 관절과 다리 근육에 좋은 운동입니다.
다섯, 무릎 신경
우리 찾아라 마이홈은요, 건강도 지켜주지, 그리고 실버타운도 찾아주지, 뭐 아주 유익한 프로그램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요.
예.
다섯, 무릎 신경 쓰시고 일곱, 여덟,
저, 이 시니어는 누구시죠?
누가 봐도 공빠님 아닙니까?
아홉,
예.
다리를 못 맞추겠어요.
여섯, 일곱.
공빠님 한 번만 혼자만 한번 보여주세요. 시작.
하나,
하나.
<laughs>
다섯, 여섯.
어머니들 지금 공빠님 잘하시는 것 같나요?
자, 지금 이 동작은 하나, 둘 이렇게 박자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세요.
아.
일곱, 여덟, 아홉, 열.
근데 어르신들 정말 잘하시네요.
나이가 들면 하체 근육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하체 단련에 신경 쓰는 게 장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이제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주로 이제 하체가 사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낙상 사고도 많이 발생하고 이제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지금 하체 근력 위주로 운동을 많이 하고 계세요.
잘 지도해 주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데 이제 부상 없이 아직까지 부상 안 당하고 십 년 동안 잘 지냈어요. 그리고 근육도 많이 강화돼서 좋아졌고.
젊은 사람들보다 잘하세요.
맞아요. 또 이곳은 건강 증진을 돕는 백세 건강센터인데요. 사이클, 런닝머신 등을 이용해 기초 체력을 단련할 수 있는 곳입니다.
뭐 저, 저분은 저보다 잘하시네요.
<laughs>
에이, 뭐야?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응급 상황이에요?
실제예요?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괜찮아요?
어떻게 되셨어요, 저분?
어, 아무 일 없어야 될 텐데.
아니, 어, 어떻게 괜찮으신 거예요?
아니, 어머머.
아니, 괜찮으신 거예요, 이분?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은 응급 상황은 아니고 훈련 상황입니다.
네.
아, 놀랐잖아요.
훈련하는 거예요. 아, 놀랐어요.
사실 저희도 처음에 진짜 놀랐거든요.
네.
다행히 실제 벌어진 상황은 아니지만요. 항상 걱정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예.
이렇게 미리 훈련하고 상황을 준비하고 있으면 걱정할 게 없죠.
음. 음.
유비무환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이곳은 병원도 바로 붙어 있는데 또 그 병원까지 모시려고 또 훈련을 이렇게 또 하시네요.
그럼요. 저희 몸에 익혀야 되는 거니까요.
네.
그러면 이제 시니어분들이 이런 응급 상황이 생기더라도 훈련을 해봤으니까 조금 안심이 되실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저희 세대 방문해서 응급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몸에 익혀 있기 때문에 바로 즉각적으로 응급실로 모시고 갈 수 있습니다.
네, 훈련이 돼 있으면 속도도 훨씬 빨라지겠네요.
네. 일일구에서 출동해서 오는 시간보다 저희가 모시고 직접 응급실로 가는 게 훨씬 빠릅니다.
정말 마음이 안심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어르신들도 이 불안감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또 더 아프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훈련도 보고 병원도 가까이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옆에서 돌봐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오히려 마음의 병이 훌훌 털어내 버리실 것 같아요.
그런 얘기 많이들 하세요.
아, 진짜요?
네.
우리 어르신들이 안심하고 사실 수 있는 여건이 마련돼 있네요.
그렇죠.
대학병원과 나란히 있어서 이곳에 살면 정말 안심이 될 것 같아요.
네, 평소 지병을 앓고 계시거나 건강에 걱정인 시니어분들은 대학병원의 의료 서비스를 원활하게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이죠.
네.
네, 사실 방금 전에 나왔던 이 훈련 상황이 있었잖아요. 응급 상황 훈련.
네.
그거 보고 오 진짜 깜짝 놀랐어요. 보통 이 응급 상황은 진짜 예고 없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 입주자의 응급 상황을 가정한 이 이송 훈련을 수시로 진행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좀 감동적이었어요.
음.
아무래도 이 훈련이 돼 있으면 실제 위급한 상황이 발생이 돼도 안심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럼요.
저는 이 부분이 어, 오늘 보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기는 입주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따로 좀 저한테 얘기를.
태훈 씨, 아까 저희 화면 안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제 후회되시죠?
아니, 일단 뭐 두루두루 지내보는 거죠.
잠깐만 여기까지만 보고 끊을까요?
예.
어떻게?
아, 괜찮. 좀만 더 보고 싶어요.
오케이, 오케이.